실수로 차 안에 열쇠를 두고 잠궈버려 들어갈 수 없다면 성급한 결정은 내리지 마세요. 넓은 덕트테이프 한 롤을 가져와 길게 하나 잘라서 창유리에 수직으로 붙이세요. 이제 테이프를 세로로 옆에 붙이면서 대여섯 번 더 반복하세요. 완료되면 창문의 아랫부분을 테이프를 모두 떼어내서 잡을 수 있게 하나의 꼬리로 말아서 일단 매달아 두세요. 이제 대여섯 개의 길이를 더 잘라 단단히 붙일 수 있게 이미 붙여놓은 것들을 가로질러 붙이세요. 모든 게 준비되면 아까 만들어둔 꼬리를 잡고 3, 2, 1 아래로 잡아당기세요. 조금만 힘을 주면 유리창이 약간 아래로 내려가 유리와 프레임 사이에 손을 넣어 열쇠를 집을 수 있을 만큼 더 아래로 밀어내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완벽한 주차에 소질이 있는 건 아니죠? 현실을 직시합시다. 조심하지 않았을 때 가끔 차를 조금 긁었을지도 몰라요. 쥐어짜면 꽥꽥거리는 저 멋진 고무닭 몇 마리를 갖고 오세요. 주의하세요. 우스꽝스러워 보이겠지만 다시는 차를 긁지 않을 거예요. 좋아요. 주차하기 전에 그걸 꺼내서 차의 앞과 뒤 코너에 걸으세요. 기둥이나 벽 또는 다른 누군가의 차에 너무 가까이 가면 닭들이 엄청난 노래를 힘차게 부를 거예요. 계속 그렇게 가면 차량의 페인트를 보호하는 부드러운 범퍼 역할을 할 거예요. 겨울에는 와이퍼를 올려놓으세요. 앞유리에 달라붙지 않게 해줘서 긁어서 고무를 망가뜨리지 않아도 되죠. 사람들은 그게 와이퍼의 스프링을 망가뜨리고 쉽게 훔쳐갈 수 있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죠. 하지만 A. 와이퍼를 닳게 하다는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스프링은 탄력을 잃지 않아요. 그리고 B. 누가 사람들의 와이퍼 날을 훔치고 돌아다니나요? 그럼에도 계속 와이퍼를 아래로 두거나 추운 밤에 와이퍼를 올리는 걸 잊어버린다면 에어컨을 트세요. 네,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공기처럼 창문을 녹일 거예요. 공기를 제습하는 작용을 하죠. 난방이 고장났을 때 그때 필요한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 애초에 유리창에 성에가 끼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전날 밤에 유리창에 3대1 식초와 물 용액을 뿌려주세요. 아침에 긁는 시간을 절약해 줄 거예요. 겨울에 매번 와이퍼를 올려둔다 해도 조만간 와이퍼는 고장날 거예요. 고무가 벗겨지고 금속 막대의 부분이 앞유리를 긁는다면 긴 양말을 신겨보세요. 임시방편이지만 효과가 있어요. 그냥 최대한 빨리 새 날을 준비하세요. 겨울 아침에 신경 거슬리지 않고 시간을 아끼려면 밤새 차문이 얼지 않도록 보호해주세요. 틈새로 들어간 눈이 물로 변해서 그곳에서 다시 얼었기 때문에 일어나요. 이 악순환을 멈추려면 안에 있는 모든 고무 부분에 쿠킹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 종이 타올로 여분을 닦아내세요. 자동차 배터리는 극도로 추운 온도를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 서리가 심하게 내릴 때 먼저 데우지 않으면 자동차 배터리에 아주 해로울 수 있어요. 헤드라이트를 잠시 켜두고 나서 자동차 엔진을 켜세요. 또 라디오를 켜서 데우고 기다림을 더 즐겁게 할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창문 안쪽에서 김이 서리면 운전하는 게 상당히 위험하죠. 다행히도 보잘것없는 감자가 여러분을 구해줄 수 있어요. 깨끗한 생감자를 가져와 반으로 잘라 안쪽 창문의 반쪽을 문지르세요. 청소도 하고 김서림 방지하기 위한 보호막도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만지지 말고 감자 코팅이 마르게 놔두세요. 이 팁은 샤워문이나 욕실 거울에도 효과가 있을 거예요. 눈이나 진흙에 갇혔다면 차의 고무 매트를 사용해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마찰력을 더해주기 위해 타이어 아래에 두세요. 고양이 모래팁도 효과가 있지만 누가 그걸 차에 싣고 다녀요. 오, 저기 매트 잊지 마세요. 매트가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 타이어 바람을 좀 빼보세요. 이렇게 하면 타이어 면적을 늘리고 마찰력을 높일 수 있어요. 약간 납작해 보일 정도로만 하고 눈에서 나오자마자 다시 공기 주입을 해줘야 한다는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차가 비 오는 날 숲을 지나다가 진흙이나 모래에 갇힌 적이 있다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실 거예요. 좋은 소식은 삽과 약간의 인내심을 이용해 빠져나올 수 있어요. 삽이나 심지어 손으로 바퀴 주변에 있는 가능한 한 많은 진흙과 모래를 치우도록 해보세요. 그래도 차가 안 움직이면 탄력을 얻기 위해 후진해서 주행을 전환해보고 타이어의 표면적을 늘리기 위해 공기를 빼세요. 한 달에 한 번 최대 시속 110km의 속도로 16km를 달려주면, 물론 맑고 건조한 조건에 열린 고속도로에서 말이에요. 엔진 및 배기 시스템에 축적된 물과 가스가 증발될 거예요. 이게 여러분을 조금 더 빨리 도착하게 만들어주긴 하지만 꼭 적절한 경우에만 하세요. 넓은 주차장에서 차를 종종 찾을 수 없다면 차를 세우자마자 그 자리나 줄 번호의 사진을 찍는 걸 잊지 마세요. 또 끝없는 주차 공간과 거대한 차고지 사이에 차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GPS 앱도 있어요. 사진을 찍지 않았거나 앱을 다운로드하지 않기로 했다면 리모컨 키로 차를 찾을 수 있어요. 신호가 안 잡히나요? 그렇다면 머리 가까이 갖다 대세요. 머릿속에 든 유체가 신호의 전도성을 높여줄 거예요. 미쳤지만 효과가 있어요. 머리 받침대에 있는 그 금속 막대는 높이 조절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에요. 비상시에 창문을 깨기 위해 쓸 수도 있어요. 창문 아래 틈새로 밀어넣으면 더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쪽으로 당기면 유리가 산산조각이 나요. 차에 폰 거치대가 없거나 갑자기 안 껴지는 경우 에어컨 통풍구에 고무밴드를 연결할 수 있어요. 고무밴드를 통풍구 상단을 통과시키고 나머지 절반은 하단에 통과시켜요. 그런 다음 그 안에 폰을 넣으면 쓸 수 있어요. 차에서 내릴 때 옷이 좌석 천에 닿으면서 정전기가 발생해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주유소에 있을 땐 아니에요. 금속 노즐을 잡으면 불꽃이 일어날 수 있어요. 마치 실수로 누군가와 정전기 통했을 때처럼 말이에요. 알겠어요? 단, 낄낄거리면 친구한테 그걸 다시 할 수 있는지 보는 대신 이 작은 불꽃은 가스 증기에 불 붙일 수 있어요. 여러분에 있던 전하를 제거하기 위해선 노즐에 손을 뻗기 전에 그냥 차의 금속 부품을 만지세요. 주유소 말이 나와서 말인데 주유소에 도착해서 알고 보니 차량 반대편에 있는 가스탱크를 찾다가 10분을 보낼 수 있어요. 다행히도 더 이상 추측 게임은 하지 않아도 돼요. 대시보드의 연료 아이콘 옆에 탱크가 어느 쪽에 있는지 알려주는 작은 화살표가 있어요. 그게 제 목숨을 여러 번 구해줬어요. 설거지 용액은 차창과 앞유리를 닦는 좋으면서 싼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지문에서부터 개똥까지 모두 제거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냥 축축하고 따뜻한 행주를 들고 설거지 용액 한 방울 떨어뜨리고 청소 시작하세요. 뚫어뻥은 사실 부엌이나 욕실 밖에서 꽤 유용해요. 예를 들어 컵 뚫어뻥으로 차의 작거나 중간 크기의 패인 부분을 수리할 수 있어요. 움푹 패인 곳과 뚫어뻥 둘 다를 적신 후 배수구를 뚫듯이 나올 때까지 밀고 잡아당겨요. 콜라가 금속과 합금의 변색과 녹을 제거하는 훌륭하고 저렴한 방법이 되는 한 가지 이유는 콜라에 함유된 풍부한 탄산과 인산 덕분이에요. 그럼 두 개가 되네요. 녹슨 표면에 콜라를 뿌리고 떼어낼 부위가 작으면 솔이나 칫솔을 사용하세요. 필요에 따라 도포하고 문지르세요. 다 끝나면 문지른 부분을 물 청소하는 걸 잊지 마세요. 차가 무거울수록 더 많은 휘발유를 쓰죠. 엔진은 차를 계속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휘발유를 더 많이 태워야 해요. 그래서 만약 두 개의 피크닉 의자, 아령, 골프채, 몇 달 전부터 기부하고 싶었던 옷 가방을 트렁크에 보관한다면 이젠 깨끗하게 치울 때예요.